지금 엄마
아, 라면도 끓일 걸 그랬나?
이거 먹으면 되지 뭐 또 딴 거 끓여.
라면도 끓여줘?
별소리 다 맞네 오늘 저녁은.
나 배고프다.
그래?
오늘 저녁은 별소리 다 맞네.
그럼 이거 먹고 라면 끓여줄게.
아니 이거만 먹어.
그래 이거만 먹고 자.
이거만 먹어?
그럼.
빨간 건 김치만두고,
응 그래.
나 지금 뭐 보고 있냐면
빨간 건 김치만두고, 고기만두.
뭐 보고 있냐면 배틀트랙.
아 이것 봐 나는.
배틀트랙?
응.
영화?
아니 먹는 거
아, 먹는 거.
나 이것 봐.
중국 가서 차오러 오고 둘이.
음.
아, 잘 먹겠습니다.
새로 하는 드라마인가 보구만.
큰가벼. 나 지금 여기저기 틀었더니.
나 그럼 저방 가서 먹으면서 볼래.
그래요?
그래요.
나 그 재밌어 그거.
네 방 가서 먹으면 돼.
그래.
잡채도 넣고.
음. 고기를 보통은 아, 안, 안 익은 거를 해서 이렇게 넣잖아. 근데 고기를 먼저 볶아가지고 그렇게 넣는 걸 배웠대.
응, 응, 응. 응.
그렇게 한 거래.
그래요.
음. 엄마도 그렇게 알아?
안 익은 놈, 그냥 생놈으로 하면은 여기서 물 나와.
이게
생놈으로 해서 여기다 넣으면은 물 나온다고.
음, 음,
만두에서. 그러니까 살짝 이렇게 볶아갖고
두부도 들어가고 부추도 들어가고 또 뭐가 들어갔냐?
그래요. 여러 가지 들어가.
뭐 여러 가지 양파도 들어가고.
자잘하게 막 줬잖냐. 엄마 다 먹으자네.
어, 양 얼마 안 돼. 자, 만두 한 입 드세요. 만두가 좀 터졌는데 맛있습니다. 얘는 고추만두야, 고추. 좀 매콤해.
나 이거 처음 보네.
왜 재밌어?
이게 지금 구 번일 거요.
새로 하는 드라마래 이거.
한 개?
뭐 첩보, 첩보 이런 드라마래.
그럼 봐요.
첩보.
토요일 날 하는가 마?
이거 막
이거 봐야지 그만 그래도.
요새 인기라고 그러더만 이게.
음, 매워.
음, 맵다? 매워? 어? 청양고추 들어갔을 거야.
아,
나 이게 맛있던데.
그래요?
매운 게.
아우, 매워라. 엄마도 매운 거 잘 먹었는데 이게 위수스러운 사람 같으면 못 먹어. 막 꼬창에다 맥주를 사먹고 막 먹어야 개운했었는지. 이것은 김치 넣고 먹고?
응, 그냥 김치만두.
음, 음. 음.
맛있어?
왜 이렇게 매워?
한 개가 고추 들어간 만두야.
엄마 병원 다 약해 버렸어.
아, 난 먹었어 그래도.
음, 마, 맛있어.
복숭, 복숭아 하나 후딱 먹어서 매워서.
라면 끓여줘?
어? 아니야.
끓여줘 라면. 아니?
배 쳤어.
왜?
아유.
아, 배부르.
아니, 복수당사 하나씩 까서 쌌었어. 너도 하나, 성화도 하나.
잘 먹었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.
잘 먹었습니다.
안녕.